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혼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어떤 자전거를 소개해 드릴 거냐면은 바로 다혼의 마리너 D8이라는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네, 다혼 마리너 D8, 비테세 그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비테세가 그 이름 저작권이 좀 걸려갖고 그래서 마리너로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다혼 마리너 D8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훑고 영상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다혼 8단 구동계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특히 바이키에서 수입하는 다혼 제품의 경우에는 모두 다 sealed 베어링 허브 wheelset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라쳇 소리라든지 구름성 또한 매우 우수하고요. 역시 다혼 시그니처 바로 델텍 케이블이죠. 델텍 케이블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레임의 강성 그리고 차체의 제한 하중이 좀 더 높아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마리너 D8 모델의 경우에는 푹신푹신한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쿡신 뿔렁뿔렁 이렇게 쿠션감이 좀 괜찮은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엉덩이가 그렇게 아프진 않으실 겁니다. 게다가 그립 또한 약간 바깥에가 살짝 볼록 튀어나와 있죠. 에르곤 스타일의 그립이라서 장시간 주행했을 때도 손뼘이라든지 손목이 덜 아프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제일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mudguard랑 뒤쪽 rear rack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서 출시가 된다는 거예요. 특히 다혼에서 나오는 이 mudguard의 경우에는 그 SKS mudguard랑 비슷해요. 아, 이거 제가 명칭이 기억 안 나는데 mudguard 살이라고 할게요. 주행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볼트류들 같은 경우에 풀려서 덜렁덜렁 거리잖아요. 요 mudguard 살이 있어서 그거를 잡아준다. 흔들림 없이 잡아줍니다. 시몬스 침대입니다. 뒤쪽에 rear mudguard 또한 이렇게 mudguard 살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완벽하고 좀 간섭이 거의 없게끔 만들어 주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rear rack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짐 같은 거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실 때 편하게 올려서서 다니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스트랩도 증정이 되고요. 그리고 제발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앉지 마세요. 여기 보시면 max load 10kg가 적혀있죠. 제발 앉지 마세요. 현재 바이키 동대문점에서는 블랙 컬러가 3대가 남아있는데요. 블랙 컬러 무난해서 괜찮죠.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혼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이번에는 다혼 마리너 D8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택배도 가능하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